안녕하세요. 박서방의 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발매되는 SD EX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입니다. 윙건담은 변천사가 복잡하기로 유명한 기체 중 하나이죠. SD EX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의 출시를 기념해서 역대 에스디로 출시되었던 윙건담 제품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디 건담은 데포르메된 이등신의 작은 건프라 시리즈입니다. 크기가 작고 저렴하고 부품수가 많지 않아 난이도 또한 높지 않은데요. 조립만 한다면 건프라 입문용으로 추천받는 키트예요. 에스디 건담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에스디 비비전사, 그리고 SD EX 스탠다드, 에스디 건담 크로스 실루엣이 있습니다. 소개해드리기 앞서 각각의 브랜드가 추구하는 컨셉이 다르므로 어떤 브랜드가 더 우수하다고 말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에스디 비비전사는 다양한 기믹을 갖춘 플레이 용도의 건프라로 SD EX 스탠다드와 비교했을 때 색분할이 더 잘 되어 있다는 것과 부품이 조금 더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등신 데포름의 실루엣을 충실하게 재현했기 때문에 형식적인 다리 부품만이 존재하고 무릎 관절은 없습니다. SD EX 스탠다드는 육백 엔이라는 저렴한 가격대로 최소한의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색분할 면에서 아쉬움이 있는 키트이고 그로 인해 스티커 의존도가 높습니다. 에스디 건담 크로스 실루엣입니다. 두 종류의 프레임으로 에스디 실루엣, 씨에스 실루엣, 그리고 역동적인 프로포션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다채로운 연출을 할 수 있는 매력을 가진 차세대 에스디 건담입니다. 어느 브랜드에서 어떤 특징을 가진 윙건담이 발매되었는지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이천 년 삼월에 에스디 비비전사 윙건담 제로 커스텀이 오백 엔으로, 그리고 이천십일 년 유월 에스디 비비전사 윙건담 이더블유가 팔백 엔으로 발매되었었습니다. 코믹스 버전의 윙건담으로 수많은 팬들에게 윙얼리라고 불리는 디자인이죠. 그 중에 이천 년 삼월에 발매된 윙건담 제로 커스텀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백팩 파츠는 다수의 관절 파츠로 대기권 돌입 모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트윈 버스터 라이플이 분리되어 있어서 각각 손에 쥐고 있는 연출 또한 가능합니다. 골반과 발 사이에 하나의 관절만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다수의 파츠로 에스디치고는 색분할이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에스디에서는 드물게 빔 샤벨과 히이로 유이 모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부품 수는 총 칠십사 개로 스티커는 아홉 개입니다. 여기서 잠깐! 자, 스티커 개수를 굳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색분할되지 않는 부분을 우리는 스티커로 붙여야 하죠. 사출색이 다양하다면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 파츠가 적을 것이고, 사출색이 단순하다면 꽤 많은 부분을 스티커로 붙여야 합니다. 스티커의 개수는 색분할이 잘 되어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천십오 년 시월 SD EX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가 육백 엔으로 발매되었습니다. 이어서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SD EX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 이더블유는 기존의 에스디와 다르게 늘씬한 다리가 존재합니다. 다리를 활용한 역동적인 프로포션을 연출할 수 있지만 백팩에 관절 파츠가 없어서 대기권 모드를 연출할 수는 없습니다. 날개와 무장을 조합하여 다양한 기믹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부품 수는 총 사십일 개, 스티커의 개수는 열일곱 개로 조금 많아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에스디 건담 크로스 실루엣 윙건담 제로 이더블유가 천 엔으로 발매되었습니다. 가슴 덕트와 백팩은 물론 클리어 파츠가 포함되어 있는 확실한 색분할이 인상적입니다. 깊은 패널 라인으로 명확한 날개 형태와 안쪽의 디테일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수의 백팩 관절 파츠로 대기권 돌입 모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트윈 버스터 라이플의 분리가 가능하며 빔 샤벨은 부속되어 있지 않습니다. 별매의 씨에스 프레임을 활용하시면 SD 크로스 실루엣 브랜드만의 SD 실루엣, 크로스 실루엣은 물론 역동적인 프로포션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부품 수는 총 육십칠 개이며 스티커는 일곱 개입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한 윙건담 제로입니다. SD EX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육백 엔으로 발매됩니다. 신규 조형으로 출시된다고 하죠. 에스디 윙건담은 이더블유 버전만 출시되었다고 보아도 무방한데요. 이더블유 버전이 아닌 윙건담 제로의 출시는 정말 반가울 따름입니다. 부속품으로는 트윈 버스터 라이플, 빔 샤벨, 실드, 호일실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비해 구성이 풍부하네요. 이천십오 년에 출시되었던 SD EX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 이더블유가 날개의 기믹을 연출할 수 없었다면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되는 SD EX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는 백팩의 날개를 축 가동으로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무장끼리 연결한 커스텀이 가능하며 SD EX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의 트윈 버스터 라이플은 SD EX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 이더블유의 트윈 버스터 라이플과 같은 일체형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역대 출시되었던 윙건담 제품들과 올해 구월에 출시 예정인 SD EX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한번 정리해볼까요? 클래식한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비록 다리 관절이 없어서 역동적인 프로포션은 조금 아쉬울지라도 다수의 백팩 관절 파츠를 활용한 날개 기믹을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에스디 비비전사의 제품을, 현대적인 디자인, 저렴한 가격대에 합리적인 가성비, 다리 관절로 자유로운 프로포션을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SD EX 스탠다드를 추천해드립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시원시원한 퀄리티, 한 가지의 모델로 두 가지의 역동적인 프로포션을 연출하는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에스디 건담 크로스 실루엣을 추천해드립니다. 브랜드마다 각기 다른 매력과 강점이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는 브랜드의 상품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비 박서방 이천이십 년 에스디 프라모델 총결산에서 SD EX 스탠다드 뉴 건담과 사자비가 이천이십 년 신상품으로서 일 위를 했을 정도로 상당한 판매량을 보여줬던 것만큼 구월에 발매 예정인 EX 스탠다드 윙건담 제로도 더욱 특별한 구성과 차별화된 기믹으로 좋은 성적을 보여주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역대 SD EX 스탠다드 브랜드의 행보를 보았을 때 저렴한 가격과 프로포션에 주안점을 둔 컨셉은 바뀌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새로 나오는 기믹과 프로포션에 중점을 두고 지켜본다면 정말 좋겠죠? 다음번에는 티비판 윙건담을 비롯해서 셈론 건담, 헤비 암즈, 샌드록 등의 다른 키트들도 발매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떤 에스디 상품을 구매해야 될지 고민하셨던 분들이나 브랜드별 차이점을 궁금해하셨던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점점 발전하는 에스디 건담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